나오세요!
내 사랑 나의 사랑 애큐온 사랑 애큐온.
Hey, Hello! 안녕하세요. Bonjour.
알로빵 알로빵 빵 빵.
Bonjour. 계속 해요, 그냥?
잠시만요. 저희 한번 끊고 갈까요?
안녕하세요, bonjour! 줄리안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죠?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아, 저는 아주 잘 지냈고, 얼마 전에도 벨기에 가서 우리 아주 귀여운 조카 울리스도 보고 왔고, 그리고 또 우리 잡지도 지면에서 또 있었다는 걸 보여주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서울이 아니고 부산까지 내려오셨네요.
오늘은 특별한 출장 때문에 왔는데요. 바로 제 손 안에 있는 거 제가 전달하러 왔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 바로 환경 생각하는 달력과 다이어리인데요. 이거 보니까 역시 우리 애큐온 이 환경 생각해가지고 종이로 만들고 콩기름으로도 막 인쇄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피디님, 저도 하나 주실 거죠? 아, 형님! 아, 저 하나만 주라. 예, 예, 친구 아니가. 예, 형님!
부산 서면에 파이낸스 센터라고 있습니다.
이거 와서 잘 전달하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바로 파이낸스 센터로 갈까요? Let's go! 부산 왔다, 이거! 예! 후. 자, 또 왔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1인 근무하러 온 줄리안 신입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줄리안 씨 아니세요?
아, 예, 맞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같이 근무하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오늘 하루 동안 저희 애큐온저축은행에서 함께 근무하실 줄리안 씨예요.
네.
환영합니다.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가 그 애큐온 캐피탈 맞죠? 그러면?
애큐온 저축은행인데?
네? 캐피탈 아니에요?
저축은행 오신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 맞나? 여긴가? 어, 뭐야? 안녕하세요. 아, 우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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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 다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산에 오신 것도 환영하지만 우리 부산 파이낸스 센터 오신 걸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아이, 자, 애큐온 장난 없네요, 진짜. 와, 이렇게 또 준비해 주시고.
아유, 사실 이거 준비하는데 돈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예.
오늘 제가 소개를 맡게 된 이공섭 센터장이고요. 커머셜 금융센터하고 리테일 센터를 제가 다 소개를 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예.
네. 그럼 보러 갈게요. 저 출장하겠습니다.
예, 한번 가시죠.
네.
예.
여기가 어떤 곳인 거죠? 파이낸스 센터 중에?
아, 여기는 파이낸스 센터 중에서 커머셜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부산, 울산, 경남, 임령, 부울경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커머셜 금융을 담당하고 있는 커머셜 금융 부산센터입니다.
제가 그러면 직원들한테 이거 좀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그렇게 하시면 뭐 너무 좋아하죠. 뭐 우리.
아, 네. 애큐온 사모님들 안녕하세요. 네, 멋진 다이어리와 제가 달력 드리고 왔습니다.
아유,
야, view가 너무 좋은 데 있으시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 view 한번 보세요.
우와!
와, 여기가 뭐 층수도 18층이지만 view를 보면 산도 보이고 마음이 조금 편안해진다고 할까? 이 view가 그래도 가장 큰 자랑 중에 하나이고.
아, 근데 왠지 여기서 미팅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보다 보니까 마음도 트이고 하니까.
아, 여기서 하면, 예. 아, 고객들이 여기 들어오면 전부 다 미팅을 너무 잘해서 다 저희 애큐온을 사용합니다. 아,
와! <laughs> 좋다!
아,
선배님 그럼 말해보시고 제가 여기 조금만 더 생각하고 있어도.
예. 아니요, 안 되죠. 그러니까, 예.
아, 네네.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예? 아니요, 안 되죠.
아니요.
안 되죠. 자, 쭉 들어오시면.
와, 여기 어떤 공간이라고요?
여직원 휴게실인데, 여기 보시면 마법의 의자도 3개도 있고, 이렇게 티타임을 할 수 있는, 와서, 티타임을 와서 할 수도 있고,
네네. 와. 오, 되게 넓네요. 이것도 다른 사무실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본사에도 있고, 다른 데들도 다 있는데, 그래도 여기 부산센터가 제일 넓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은 땅값이 비싸서 이런 휴게 공간이 좀 좁습니다.
<laughs> 아, 진짜 부산 좋네요, 여기.
<laughs> 예.
센터장님 진짜 이게 자부심 느껴지는 거 딱 보이네요.
어휴, 제가 괜히 애큐온을 오래 다니는 거 아닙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지금 22년 차 다니고 있어요.
네. 22년 차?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윤 주임입니다.
얼마나 일하셨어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제일 막내고 1년 반 정도 근무하고 있어요.
서울말 되게 잘 쓰시는 것 같은데요?
아, 서울말처럼 들리나요?
예, 전혀 부산 사람 안 같으세요.
<laughs> 저는 이제 여기서 영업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또 여신 일으키는 실행을 주 업무로 하고 있어요.
네. 네.
지금 이거는 이제 여신 일으키고 실행이 나간, 대출 나간 업무 이제 서류인데 이거를 이제 저희 쪽에서 보관하면 안 되고 이제 본사로 이관을 해야 되는 업무거든요.
네네. 애큐온에서 좀 잘하려면 혹시 팁 같은 거 있을까요? 제가 솔직히 다닌 지 얼마 안 돼서.
아, 저도 제일 막내라서 아직 그런 팁까진 모르지만 그래도 좀 팀 분위기를 좀 이렇게 올리는, up시키는 걸 좀 주로 담당하다 보면은.
선배님 분위기 메이커 맞죠, 여기? 약간 지루한 것 같은데 한 번 다시 해볼까요? 자, 기회 다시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떠신가요? 자, 한 번 더 기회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떠신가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 부산 리테일 센터를 담당하고 있는 부산 이봉윤 센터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배님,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줄리안 매니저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laughs> 제가 사실 리테일이라고 했을 때 정확히 어떤 부분을 이제 하시는지 정확히 잘 모르겠거든요, 사실은.
개인 및 직장인 고객 대상으로 신용대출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커머셜 옆에 있는 부서 커머셜은 뭐 중장비 및 건설기계 쪽을 리스를 담당하고 있으면 저희 쪽은 개인을 상대로 이렇게 신용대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개인을 상대하다 보니까 그 현재 코로나 상황이 좀 장기적으로 지속되고 있어서 개인 및 뭐 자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맞아요.
그래서 그 조금이나마 저희 회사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은 현재 이자 감면 상한유예를 6개월까지 이렇게 해드리면서 보탬을 조금이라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방금 보는데 저게 뭐예요? 선제, 악착, 민첩?
선제, 이걸 보면 시장을 먼저 나서서 영업을 하듯 선제한다. 그리고 악착, 좀 무서운 단어로 보일 수도 있는데 악착같이 뭐 시작하면 이제 끝을 본다.
그러니까요. 악착!
그리고 민첩, 문제가 생기면 같이 민첩하게 해결한다. 이런 뜻입니다.
아, 시작을 먼저 해야 되고, 그리고 끝까지 간다는 약 물고, 그리고 마지막 문제도 같이 해결한다.
네. 네.
이거 진짜 중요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선제, 악착, 민첩!
선제, 악착, 민첩!
혹시 커머셜 팀하고 평상시에도 교류 같은 거 많이 있으세요?
저희가 업무 자체가 달라서 그렇게 교류할 일은 좀 잘 없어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와! 자, 여러분 아까 진짜 너무 반가웠어요. 같이 또 일하는 것도 보고 하니까 제가 오면서 조금 느낀 게 있었거든요. 사실 합친 지 얼마 안 되셨죠?
한 2년 조금 안 됐죠. 2년 반에.
1년 좀 안 됐죠. 오늘 제가 특별히 이 자리 마련했습니다, 여러분! 앞서서 문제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문제점 바로 느끼지 않으세요?
네.
<laughs> 혹시 전문용어라고
전문 용어, 전문 용어, 전문 용어.
설마처럼 들리나요?
하네요. 네. 그래도 우리 리테일 팀 좀 불리할 것 같아가지고 특별한 사람 모셔왔는데요. 여러분 혹시나 우리 애큐온 유튜브 보셨으면 이분이 <laughs> 아마도 존재감으로도 이미 많은 사람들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나오세요!
내 사랑 나의 사랑 애큐온 사랑 애큐온.
Hey, yo!
오, 줄리아.
Hello! 안녕하세요. Bonjour.
I love France.
프랑스 사람 아닌데요, 제가?
아니, 실수?
프랑스, 벨기에.
I love 벨기에.
아, 오케이.
네.
아, 벨기에!
안녕하십니까. 저는 애큐온의 핵심 상품 애큐온 펭수 요술봉 팀장 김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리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본인 말로 히트 상품이라고 하셨는데 센터장님, 인정하신가요?
네. 아, 그 서울 쪽에서는 인정받는 것 같고 부산은 아직 인정받으려면 오늘 이 자리를 조금 더 잘해야 되지 않을까.
네. 오, 오늘부터 친해지고 오늘부터 한 팀 되고 오늘부터 더 함께하는 애큐온 되는 그 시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떤 걸 준비했냐면 바로 그리고 이제 우리 구호 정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펭수!
첫 번째 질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저도 솔직히 이거 알고 있습니다. 자, 애큐온 대표님이 좋아하는 운동!
펭수!
오, 빠릅니다. 자, 네.
마라톤.
정답입니다! 자, 우리 펭수 팀이 첫 점을 가져갑니다. 우리 커머셜 팀 조금 속도감에서 조금 아쉬웠네요. 일단 두 번째 또 기회 있으니까 바로 두 번째 퀴즈로 넘어가겠습니다. 애큐온 TV의 구독자 수 얼마일까요?
펭수!
네?
50만.
50만. 대표님 되게 좋아하시겠지만 아쉽게도 땡입니다. 네. 네.
15,000명.
15,000명. 그래서 잠시만요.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기회 드릴 테니까 드리겠습니다.
13,800명.
정!
펭수!
13,900명.
12,000명. 아, 12,000.
맞습니다! 시작!
아니 근데 진짜 문제 겨울왕국을 내면 어떡해?